집값이 오를 것 같으니까 대출을 조이고 실수요자들까지도 거래 못하고 막아버리면 이런 일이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전세 갭 투자를 최근에 하는 이렇게 막 법률이라든지 은행 쪽으로 막 하는 금융감독원에서 막 제도가 생기면서 전세 끼고 투자하시는, 전세 끼고 그러니까 사두시는 분들이 있죠. 전세 갭 투자다 뭐다. 그것 때문에 집값이 올라갔냐, 아니면 집값이 반대적으로 오르니까, 그러니까 더 비싸질 것 같으니까 이러면 안 되겠네. 내가 갈아타기 해야 될 집을 미리 내가 전세 끼고 사둬야 되겠다. 더 오를 것 같으니까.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무엇 때문에 집값이 오르는 것이냐. 전세 대출을 또 막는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실수요자 여론이 근데 최근에 막 시끄러웠죠. 아니 왜 내가 전세 사는데 내가 왜 다주택자도 아니고 내가 적폐도 아닌데 왜 나의 전세 이런 뭐 관련 이 대출을 왜 막냐, 갈아타기 또 하시는 분들 이렇게 왜 막냐 막 하니까 시끄러우니까 바로 금융당국에서 깨갱하면서 사과도 하면서 실수요자 내가 언제 대출 막으려 했냐, 당장 은행 대출 빨리 그분들께 빨리 해줘, 표 떨어지는 소리 막 나니까 갑자기 막 저자세로 하면서 이런 분위기 되면서 도대체 이게 뭐지? 근데 또 2주택자, 3주택자 아니면 그 이상에 있는 이렇게 주택을 가지신 분들께는 대출이 안 되죠, 당연히. 왜? 다주택자들이고 그들은 적폐니까. 누가 근데 자산가이고 반대적으로 누가 대출을 내가 받았는데 안정적으로 상환할 확률이 이 전세 사시는 분들 또는 무주택자분들이 높나요? 아니면 다주택자분들 중에서 경제력이 뒷받침되는 분들이 오히려 대출 상환 확률이 높냐라고 우리가 차분하게 생각을 해봐야 된다. 대출에 있어서 이런 소유자, 그러니까 소유자의 경제력인가 또는 소유자분들의 이 자산을 내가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고 연봉 이후 그분들이 얼마나 높느냐가 중요한 것인가, 또는 주택을 한 채 가지고 있냐 아니면 주택을 이분들이 뭐 무주택자인가 두 채만 가지고 있나, 이 주택 소유 몇 개 이게 중요한 것인가 아니면 그 소유를 하시는 분들이 자산이라든 연봉의 규모가 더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 오히려 이 전세 대출을 막 막는다 이런 얘기 하는데 전세 대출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는 대출이 아닌가요? 담보를 보장해주는 대출, 그러니까 담보대출보다 전세권이 담보인가 아닌가 잘 제가 모르겠는데 전세 대출 받는 이 전세 입자분들의 신용도를 보고 보통 대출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닌가요? 그러면 이 전세 입자가 대출 이자를 꾸준하게 잘 못 갚는다 했을 때 오히려 더 그게 더 위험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우리가 이렇게 한번 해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작년 우리가 이맘때를 우리가 다 생각을 해봤을 때 막 금리가 막 오르니까 어땠습니까? 전세로 이렇게 안정적으로 싸게 전세 대출을 받아서 전세 들어가시는 분들 중에서 전세 대출도 이자가 막 올라가니까 이거 너무 비싼데 해서 오히려 월세로 두 개 다 계산기 딱 들어보니까 월세가 오히려 더 싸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쪽으로 막 수요가 쏠렸는데 몇만 원 이런 이자 부담이 더 높아서 몇십만 원 이자 부담이 더 높아서 월세가 더 낫다? 그럼 수요가 이렇게 막 이동하는데 오히려 이런 분들이 몇만 원, 몇십만 원에 그게 더 예민하고 혹시나 수요가 확확 이동되면서 혹시라도 내가 갑자기 막 이자가 올라가 버리면 또 내가 대출이자를, 전세 대출이자를 못 갚으면 이 대출이 오히려 더 불안정하고 은행 입장에서는 어이구 이 사람 제대로 이자 못 갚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니야, 근데 그건 풀어야지. 전세 대출은 실수요니까. 그 사람들이 뭐 실수요 왔다 갔다 하는데 전세는 실수요잖아. 약자잖아. 이렇게 또 제대로 안 되면 표 떨어지는데 말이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런 논리가 조금 더 크지 않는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덮친 데 덮친 격으로 다주택자분들이 2년 전, 3년 전부터 취득세가 중과가 계속적으로 되면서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전세를 놓는 경우가, 다주택자분들이 집을 사가지고 전세를 놓는, 월세를 놓는 경우가 거의 이제 없는 거죠. 시중에는. 바라보는 시선도 안 좋고 세금도 많이 내야 되고 임차인분들과 또 임대차 3법이다 뭐다 해가지고 법정 소송으로 간다는 일도 엄청 많고 누가 더 하려고 하겠냐 말입니다. 대구 거래량을 또 아파트나 주택 거래량을 봤더니 거래량이 조금 조금씩 작년 대비해서는 조금 조금씩 막 올라가고 있고 거래량이 좀 살아나는 분위기는 합니다, 현재. 근데 이제 매매 거래량을 자세히 봤더니 대부분 그러니까 90% 이상이 각 구별이 있죠. 대구도 뭐 8개, 9개 구군이 있는데 각 구별에도 다 입주가 부족한 구가 다 다르고 이 정도면 진짜 전세 물량 계속적으로 줄어드는 게 보이고 전세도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게 보이면서 이 정도면 돈 조금 더 보태가지고 가격도 많이 떨어졌으니까 내가 이제 사야 되겠다. 그러니까 거의 90% 이상은 급매입니다. 급매. 정말 싸게 급매. 알고 10% 미만 정도가 뭐 그 전에 잘 나갔던 뭐 최고 아파트들 중에서 신고가가 줄었다, 신고가를 위에보다 더 높게 올라갔다, 그러니까 10%는 신고가, 나머지 90% 이상은 이렇게 가격이 쭉 떨어진 상태에서 급매 가격 싸게 거래가 되다 보니까 전체적 평균으로 딱 때렸을 때는 거의 뭐 전국에서 3년 넘게 뭐 전세든 매매든 간에 계속적으로 마이너스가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 있는 거죠. 하지만 근데 현장은, 이건 데이터고, 현장은 전세 가격은 이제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고 물량도 이제 소진되면서 실거래가 기준으로 데이터는 말씀드렸지만 후행이기 때문에 전세 월세 물량이 대구도 현재 가을 기준으로 조금 조금씩 정리가 되면서 실제 거래가 기준으로 조금씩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전월세가 상승하고 탄탄한 실수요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거래량은 늘어나면 오히려 이제 내년 또 후내년에는 매매가도 어느 정도 터닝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간다. 왜냐하면 전세라는 탄탄한 실수요가 받쳐주면서 데이터, 이 매매 데이터 거래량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제 신축 공급은 늘리지 않고, 신축 공급 대구도 거의 없죠. 기축. 근데 다주택자들은 안 그래도 몇 년 전부터 줄었는데 이들의 이제 전월세 물량 나오는 매물 있죠. 그것도 줄어들면 임대 가격, 전월세 이 임대 가격이 안정화가 과연 내년 후년에 가능할까 이게?
1주택자분들의 갈아타기 수요들까지 막아버린다? 대출로 막든 뭐 전세 잔금 하려던 걸 또 막는다면 과연 시중에 이렇게 풀리는, 이 공급 측에서 봤을 때 이 국가에서 하는 게 임대주택이 한계가 있는 거죠. 거의 뭐 85% 90%가 민간 임대로 지금 계속 전월세를 운영하고 있는 상황에서 안 그래도 이 전세 다주택자분들의 물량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신축 물량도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면 새 아파트에 있는 전월세 물량도 소진되면 공급이 시중에 되어야 되는 이 공급 자체가 전월세 물량이 줄어들면 나중에 이제 전세 월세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서 이 실수요가 탄탄하게 받쳐준 상황에서 매매가를 밀어 올리게 되는 현상에서는 과연 나중에 답이 있을까? 주택자들은 지금 틀어막을 대로 다 틀어막았기 때문에 시중에 이 시장에 들어올 수가 없는 상황인데, 이거 말고도 최근에 막 발표됐던 이런 정책들 보니까 신축 아파트 공급은 이제 향후 2, 3년 동안에 거의 뭐 답이 없다라고 보니까 정부에서도 비아파트로 그럼 어찌 해봐야 되겠다. 뭐 무한정 매입을 해서 뭐 신축 빌라를 매입해가지고 전월세를 돌리겠다. 조금 뭐 안정해질 때까지 집 사지 마세요. 본인들의 이제 정권 초창기에 완전 빌라 다주택 다가구에 전세 사기 이슈를 팍 터뜨리면서 빌라 포비아, 다세대 포비아 현상을 만들어놨죠. 그래서 아무도 가려 하지도 않고 살려고 하지도 않고 또는 투자자나 실수요자분들도 사려고 buy하려고 하지도 않는다. 오히려 다 그냥 월세로만 빌라는 사는 이런 입장으로 확 다 들어가 버렸기 때문에 이런 심리를 확 눌러놔야지만 지금 사람들이 더 사려 하지 않는다. 계속적으로 매매 거래량이 안 그래도 작년도보다 막 올라갔는데 지금 만약에 제대로 대출로 막든 전세 뭐 이렇게 대출로 막든 실수로 막든 간에 이 심리를 확 눌러놓지 않으면 가을 장이 지나가지고 내년 내후년에 오히려 더 폭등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심리적인 억누름에 이런 정책적인 게 더 크다라고 저는 보입니다. 안 그래도 지금 하반기로 가면 금리까지 내린다 그러는데 말이죠. 이럴수록 심리를 확 꺾어버려야 돼. 근데 단기적인 것은 가능하지만 향후 2, 3년 뒤에 전세 이런 월세가 탄탄하게 받쳐주면서 안 그래도 신축 물량도 없어지면서 나중에 매매가가 막 눌려있는 상황에서 전세가 나중에 밀어 올리려는 이런 실제 실수요자가 탄탄한 이런 시장에서 과연 매매가 폭등을 과연 신축 들어오는 그런 물량이 없는 상태에서 막을 수 있을까? 이 정권이 나중에 2, 3년 뒤에 끝나는데 혹시라도 또 정권 바뀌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다. 결론은요, 항상 마찬가지죠. 존버해야 되고 각자 도생의 시기입니다. 우리 같은 이 다주택자분들은 지금 거의 이제 역전세가 끝물이죠. 올해까지만 가면 끝물인 것 같은데 정말 저도 마찬가지로 팔 거 다 팔고 다 이제 downsizing 했죠. 더 이상 이제 내 자산이 좋은 자산이 헐값에 매도당하지 않게 철저하게 자산을 잘 지키시고 팔 거는 다 파시고 또 downsizing 하셔가지고 포트폴리오 조정한 다음에 내년 내후년에 조금 더 좋은 우리가 존버하면서 더 좋은 날이 있기를 간절하게 또 바라면서 시장 예측을 정책도 계속적으로 보시면서 내가 이 자산 시장에서 더 이상 도태되지 않겠다. 이 시장 떠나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존버를 3년간 했고 더 이상 우리는 바닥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 자산을 지키시고 항상 관심을 가지시고 조금 조금씩 정책 나오는 거 보시고 그렇게 해서 계속적으로 이 흐름을 우리가 잘 보자 라는 마지막 말씀드리면서 오늘 뭐 정책적인 거, 또 이런 제가 지금 살고 있는 대구 지방 이런 시장에서 전월세 흐름, 이런 앞으로 또 매매 가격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제 나름대로 최근 뭐 대출을 조인다, 뭐 실수를 뭐 억누른다라는 이런 여러 가지 정책적인 것이 나오면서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제 상황을 제 현재 흐름대로 제 오늘 생각을 정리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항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